네, 안녕하십니까. 이끌림 옷가게입니다. 네, 이렇게 또 여러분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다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네, 아직도 무더위가 계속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그 기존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그 채널 보시다가 네, 좀 마음에 드는 옷에 대한 문의사항 같은 거 있으시면은 네, 댓글보다는 <laughs> 문자로 예, 문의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이렇게 좀 입고 있는 요 옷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너무 색상이 예쁘게 잘 나와서 여러분 가볍고 옷이 진짜 가벼워요. 가볍고 색상이 너무 예뻐서 네, 요런 약간 녹색 계통의 요런 티 비침 없고, 예, 그리고 막 달라붙지 않고 시원시원합니다. 카라가 있어서 약간 단정한 멋도 있고, 단추로 다 열고 벗고 이거 오픈 다 가능하세요. 이거 이렇게 다 오픈 가능하니까 여러분 이제 입고 벗기도 되게 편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위로 입고 벗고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 단추로 다 열고 벗고 하시니까 훨씬 더 편하게 입고 벗고 하실 수 있고, 요런 소매 라인도 보시면은 아주 바람 솔솔 통기성 좋게 요런 식으로 딱 붙지 않고 요렇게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그래서 아주 살랑살랑 움직이는 대로, 예, 요런 식으로 이게 딱 서 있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차분히 이렇게 또 딱 이렇게 내려와 줍니다. 그래서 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 팔 부분이 움직이시는데도 굉장히 활동적으로 움직이시기 좋아요. 일하실 때도 너무 좋으실 거예요. 편하고 달라붙지를 않으니까. 네, 비침 없어서 또 좋습니다. 가볍고 통기성 좋고 비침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 그냥 하나만 입고 이렇게 입고 이렇게 출퇴근하셔도 됩니다. 외출하실 때 이런 거 하나 딱 입고, 저처럼 딱 목걸이 하나 세팅하시고 이런 식으로 다니시면 너무 괜찮으실 거예요. 예, 깔끔하고 단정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되게 화사한 녹색이에요. 그래서 색감이 가까이 보시면 아주 화사한 녹색이라서 여러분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단추도 너무 예쁩니다. 예, 요 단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요런 식으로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이제 지금 치마하고 한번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렇게 해서 코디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치마가 아니고 바지 같은 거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좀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제 조금 요거를 치마하고 여러분한테 해서 보여드린 게, 얘가 이렇게 보시면 밑단에 이렇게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끈을 여러분이 이렇게 보여줘도 상관은 없지만, 약간 저는 이제 이 끈이 조금 지저분해서 이렇게 치마를 입으실 때는 좀 안에 넣어서 입어주셨으면 해서, 원래는 얘를 이렇게 제가 깔끔한 게 아까 보여드렸다면 이렇게 다 펼쳤을 때는 이런 핏이에요. 네.
죽어라. 찢어라.
이렇게 들러붙지 않아요. 다 피면, 원단을 다 펼치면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끈이 양쪽으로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 끈이 있어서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빼버려도 입는데 전혀 하자가 없으셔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약간 이제 조금 치마 같은 거 입으실 때는 약간 이렇게 상의가 긴 거보다는 좀 이렇게 좀 짧은 게, 상의가 이렇게 총기장이 긴 거보다는 좀 짧은 게 좀 다리도 길어 보이고 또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착장 피스 요거를 끝까지 다 조입니다. 네, 제가 조여가지고 요거를 묶어요. 요런 식으로. 네, 최대한 저는 이제 이거를 묶어가지고 여러분 요거를 끈을 여러분 이렇게 내려도 되지만 여러분 이게 이제 조금 저는 이제 깔끔하게 이거 지저분한 게 이제 싫으니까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요런 식으로 안에다 감춰버립니다. 요렇게 훨씬 깔끔하죠. 요런 식으로 상의가 좀 짧으니까 이제 치마 입으니까 이렇게 다 들러붙지 않잖아요. 요런 복부 요쪽이. 예. 약간 요런 거 입을 때는, 요런 상의를 입으실 때는 약간 와이드 핏이나 아니면 일자통이라든지 이렇게 딱 붙는 스타일 말고 여기가 Y존 주변이 이렇게 딱 부각되는 그런 옷은 좀 피해 주시고, 예, 여기가 조금 여유 핏이 있는 그런 옷을 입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상의가 짧게 이렇게 연출해서 입어주실 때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줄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입는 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가게에서 판매하고 있는 요 치마, 네, 속에 속치마가 있어가지고 이거 비침 없습니다. 네, 요것도 되게 되게 예뻐요. 약간 이게 이제 연 베이지인데 약간 아이보리 톤 같은 느낌으로 지금 보이실 거예요. 예, 연 베이지, 네, 롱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 지금 발목, 복숭아뼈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제 키 기준으로, 제 키 163 기준으로 요 정도 기장감인데 무게감이 하나도 없고 엄청 가볍고 편합니다. 예, 원단감도 워낙에 많이 썼고 진짜 가볍고 예뻐요. 예, 과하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확 이렇게 펼쳐져서 이렇게 가는 핏이 아니고 슬림하게 이렇게 내려가면서 끝에 가서 퍼져주는 스타일이에요. 살랑살랑.
니 죽어 그냥.
수업 안 할 거야.
그래서 요런 치마하고 입으실 때도 얘 이 상의가 되게 잘 어울려요. 예. 이런 연 베이지 요런 톤, 밝은 톤하고 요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약간 이제 치마하고 이제 입으실 때는 약간 요런 핏이고, 약간 요런 린넨 면 혼방인데 요것도 이제 약간 여기까지 속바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앞면은 깔끔하게, 뒷면은 이렇게 밴딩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요런 바지도 굉장히 색깔 톤이 예쁘잖아요. 얘도 요렇게 여러분 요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게 예뻐요. 예. 치마를 안 입으시는 분들은 요런 와이드 팬츠 요런 걸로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시고요. 그리고 또 요런 흰 바지, 요런 거 흰 바지하고도 녹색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과하지 않고 일자통이기 때문에, 예, 얘는 이제 앞뒤가 다 이렇게 360도 다 밴딩이에요. 호주머니 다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깔끔하게 외출복으로 이렇게 입고 나가실 때는 요렇게 바지하고 이렇게 입고 나가주셔도 너무 괜찮습니다. 그래서 약간 그리고 얘는 사이즈가 엄청 잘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지금 제가 뚱뚱 77인데도 입고도 이렇게 여유핏이 있습니다. 가단이 60이고 총장이 55예요. 가단 60, 총장 55. 얘가 그만큼 이제 사이즈가 널널하게 잘 나왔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들러붙지 않고 원단 가볍고 너무 시원하고 카라 단정한 맛도 같이 너무 괜찮습니다. 요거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이 가디건을 갖다가 여러분 저기 뒤에다가 걸어놨더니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예, 댓글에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거 가디건, 여름 가디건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주황색이고요. 네, 이렇게 단추 다 오픈 가능하세요. 그리고 소매 기장은 약간 여기까지 옵니다. 약간 8부 정도까지 와요. 네, 그래서 요런 여름 가디건 이렇게 혹시 이제 나시 같은 거나 나시 원피스라든지 아니면 나시 티라든지 이런 거 위에다 가볍게 이렇게 가디건 같은 거 여러분 기본적으로 한두 개 정도는 네, 다 있으실 건데, 약간 얘가 이제 컬러톤이 예쁘게 잘 나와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얘는 비스코스사고 여러분 얘는 이제 사이즈는 77까지 여러분이 입어주실 수 있어요. 여름 소재입니다. 그리고 단추, 네, 이렇게 있고요. 열고 벗고 다 하실 수 있고요. 네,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그 뭐 나시티 같은 거 여러분 지금 뭐 이런 거 하나 있다 그러면은 이거 레이스 나시티인데, 네, 저희 판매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세요. 네, 요거 이렇게 가볍게 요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켓 같은 거 걸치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가디건, 예. 요 가디건이 이게 지금 주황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가디건 녹색이 있어요. 여기 녹색입니다. 네, 녹색. 예. 사이즈는 다 77까지 맞습니다. 요 가디건은. 예. 방금 보여드린 주황색하고 여기, 예, 녹색. 단추로 열고 벗고 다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 하나 있으면은 되게 좋으실 거예요. 색상은 주황하고 녹색하고 지금 두 컬러 있습니다, 여러분. 네. 요거 마음에 드신 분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름 소재입니다. 비스코스사고, 예, 약간 소매는 8, 9 기장 정도 되고요. 끝까지 안 내려옵니다. 약간 입으시면 약간 요 정도 기장감. 네, 요 정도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컬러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되고요. 요것도 여러분이 집에 뭐 나시티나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있으시면 이렇게 연출해서 여러분 입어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치마로 한 벌 쭉 있으시면은 나시 원피스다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팔이 민망해서 뭐 이렇게 드러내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네, 연출하셔갖고 코디해서 입어주시면 돼요. 색감 너무 괜찮습니다. 녹색, 예, 여러분 이거 녹색이에요. 이거 주황. 그리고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게 조끼, 예, 망조끼인데 요게 흰색, 네, 요게 흰색하고 블랙하고 이렇게 두 컬러가 지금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컬러가 있는데, 얘는 가단이 50에 총장이 64입니다. 네.
이렇게 흰색, 그 다음에 검정, 이렇게 두 컬러 나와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그리고 나시 요거는 이제 여러분 이렇게 약간 민소매 이런 스타일의 나시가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네, 숫자, 네, 요거 이렇게 돼 있는 거 하나 달려 있고요. 장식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블랙이라서 요런 거 가을까지 입기 좋아요. 초가을까지 요거 자켓 안에 받쳐 입으셔도 되고, 좀 전에 요런 가디건, 예, 요런 가디건 안에다 요렇게 받쳐 입어 주셔도 예뻐요. 예, 깔끔하게 받쳐 입어도 예쁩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혹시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시 보여드리는 김에 햇나시 요거 흰색, 먹색, 검정 요거는 소매단이 살짝 내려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요건 들러붙지 않은 원단이기 때문에 엄청 잘 입으실 거예요. 예, 검정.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요 세 컬러 중에 마음에 드시는 컬러로 블랙도 너무 깔끔하게 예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요 정도. 예. 그래서 이제 막 늘어지지 않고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 밴딩이 있어서 여러분 잡아줍니다. 네, 그리고 스판도 엄청 좋아요. 예, 아주 텐션감이 엄청 아주 좋고 옷이 가벼워요. 텐션감 좋고 가볍고 들러붙지 않고, 얘는 딱 붙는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딱 붙지 않아요. 살짝 여기가 배 있는 부분이 살짝 떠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뱃살이 드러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려요. 네, 얘가 잡아줍니다. 네. 얘네는 29,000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시원하게 입고 싶은 요런 면나시, 레이스 면나시 같은 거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단추로 입고 벗고 다 하실 수 있어요. 요거는 예, 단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단추로 이렇게 다 열고 벗고 하실 수 있으니까 전체 이런 식으로, 또 팔이 민망하지 않게 이런 식으로 다 내려와져 있으니까 여러분 되게 좋아요. 요거는 가단이 51에 총장이 59입니다. 사이즈도 괜찮게 잘 나왔어요, 여러분. 예, 이렇게 두 컬러. 필요하신 분은 문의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집에서 편하게 입기 좋으신 나시, 요것도 이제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렇게 보여달라 하신 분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면 90 이상이고요. 예, 여기에 이제 약간 조금 10% 이하로 이제 폴리가 조금 섞인 건데, 굉장히 옷이 텐션감 좋고 가벼워요. 텐션감 좋고 가볍고 집에서 편하게 입기 좋은 나시. 예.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면 여기에 로고 이런 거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이게 핑크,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게 핑크고요. 이게 잘 보이시나요? 보라예요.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네, 얘가 블루, 파랑색이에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컬러는 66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는 66이에요. 핑크, 보라, 그 다음에 블루, 요 세 개는 66 사이즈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늘색, 네, 하늘색 면나시, 그 다음에 이거 연두색 면나시, 요거는 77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 두 개는 77이에요. 집에서 편하게 입고 싶으신 요런 나시 면티 아주 얇아요. 이게 두꺼운 그런 면 나시티가 아닙니다. 원단이 얇아요. 얇고 텐션감이 있어서 편하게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면 나시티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요건 77 두 개는, 좀 전에 보여드린 요거 세 개는 66이에요. 네, 이렇게 구분됩니다. 여기는 66, 여기는 77. 네. 여러분 그리고 블라우스 요런 거 되게 아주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게 요런 거, 요런 작은 사이즈 요런 거, 예, 요런 거 단정하게 치마나 요런 뭐 청바지고 입어주셔도 되고 캐주얼하게 입어도 아니면 슬랙스하고 이렇게 같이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요. 약간 요렇게 단정한 핏 여러분, 예, 요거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요거는 가단이 45에 총장이 55예요. 가단이 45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담하신 분, 네, 사실 66 이하로 66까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흰색 한 컬러입니다. 얘는 흰색 한 컬러예요. 네. 네, 패턴이 잘 보이시나요? 네, 이런 패턴입니다. 문의 주세요. 네, 그리고 여러분, 좀 전에 라운드였다면 얘는 이제 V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다 오픈 가능하세요. 다 오픈 가능합니다. 요거는, 요 자켓은 이런 식으로 다 오픈 가능하세요. 단추도 되게 예뻐요. 예, 고급지게 잘 나왔어요. 예쁜 단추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V넥으로 이렇게 나와서 비침 없어요, 여러분. 네, 요런 스타일이에요. 요거 살짝 따뜻한 아이보리 톤인데, 아이보리 톤이에요, 여러분. 네, 여기 레이스로 넥라인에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사랑스러운 색깔과 레이스로 다 이렇게 처리를 해드렸고요. 이렇게 가볍습니다. 가볍고 텐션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가단이 44에 총장이 49입니다. 그래서 아담하시는 분들, 네, 요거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단가라 니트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는 이제 초가을까지 계속 입어주셔도 되고 자켓 안에 이너로 받쳐 입어주셔도 괜찮아요. 좋아요. 네, 그래서 이건 오래 입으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얘는 가단이 50에 총장이 59입니다. 네. 그래서 77까지 여러분. 요거는 77까지 여러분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얘는 텐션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편하고 잘 늘어나니까 여러분 가볍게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되고요. 네, 핑크 한 컬러, 그 다음에 블랙 한 컬러입니다. 네, 밝은색 원하시는 분은 핑크, 네, 블랙. 그래서 요런 거는 요런 청바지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여러분 입어주셔도 되고요. 예, 뭐 블랙은 다 뭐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다 입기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짧은 기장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긴 기장, 청바지 긴 기장, 네, 요거 청바지 긴 기장 이제 이거 여름 청바지, 네, 요거하고 요런 식으로 여러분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죠. 단가라 티, 요런 단가라 니트 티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핑크하고 이거, 그다음에 블랙하고 이런 식으로 너무 너무 잘 어울리니까 캐주얼하게 이런 단가라 니트티하고 이런 청바지하고 이런 청바지 저희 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 요거 긴 기장, 네, 일자청, 네, 요거는 28, 30, 30이 나오고요.
네, 요거는 77까지 원 사이즈로 입으시는 거예요. 뒷밴딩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옆면에 이런 식으로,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요즘 이런 스타일로 많이 나와요. 그리고 워싱이 진짜 예쁘게 잘 나왔어요. 단추, 지퍼. 이런 식으로 디플컷 있고요. 요거는 오브 기장입니다. 오브 기장. 네. 그리고 얘는 긴 기장. 이렇게 여기까지 오는, 발목까지 오는 기장입니다. 굉장히 원단도 좋고 워싱 예쁘게 잘 빠졌어요. 네. 호주머니 다 있고. 네. 요런 거에 같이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아까 좀 전에 여러분, 요건 아시도 저희 이제 소량 남은 거 판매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되는데요. 네. 요런 거 좀 화사하게 입고 싶으시면 여러분, 요런 거 청바지에다가 요렇게 아까 뭐 짧은 기장도 있지만 요런 긴 기장 청바지하고 여러분 요렇게 산뜻하게 여러분 입어주셔도 예뻐요. 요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괜찮으시고, 좀 짧은 기장하고 이렇게 입어도 되게 산뜻하죠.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예쁘시고요, 여러분. 그리고 약간 와이드로 입어주고 싶다. 와이드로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입어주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블랙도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요거 아이보리 톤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블랙. 앞은 깔끔하고 뒤에는 밴딩입니다. 뒷밴딩이에요. 네, 그래서 린넨 면 혼방입니다. 그래서 이런 와이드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세요. 네, 이렇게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단추가 브이넥 니트인데 이게 단추가 오픈이 안 되는 거예요. 장식으로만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은은하니 단추도 그렇고 은은하니 예뻐요. 예, 요것도 아담 사이즈인데 가단이 44, 총장 55입니다. 약간 브이넥이고요. 그래서 시원하죠. 여름 입기 좋으실 거예요. 요런 거 청바지하고 같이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고요. 예, 그래서 요거 아담하신 분들 이렇게 같이 청바지하고 여러분 입어주시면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입어주면 산뜻하고 예쁘죠. 예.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 여러분 너무 예쁘실 거예요. 요거 좀 작은 사이즈이신 분, 되게 가볍습니다. 가벼워요. 나중에는 자켓 안에 이너로 받쳐 입어주셔도 돼요. 가을에는 요거 길게 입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하나만 입어주시면 가을 되면 요게 이너로 들어가서 자켓 안에 받쳐 입어주셔도 예뻐요. 요런 것들 고급지고 그렇게 입어주시기 좋고요. 남방 같은 거 요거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핑크하고 녹색하고 요거 한 컬러씩입니다. 그리고 이게는 아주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입기 좋아요. 단추 다 오픈 가능하세요. 네. 네, 이렇게 자수 하나씩 있습니다. 여기 포켓 있고요. 네. 오픈 다 가능하세요. 이런 거 되게 예뻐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이런 것도 편하게 뭐 청바지하고 입어주셔도 되고 다 괜찮아요. 이렇게 이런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면바지 뭐 이런 바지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시니까 필요하신 분은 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거 원단이 진짜 얇아요. 정말 옷이 이렇게 얇을 수가 있나 싶은데 이렇게 얇은 원단인데 가단이 53에 총장이 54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77까지 여러분한테 권장드리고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단추 오픈 가능하세요. 예, 요거 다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 수 있어요. 그리고 포켓, 예, 이렇게 양쪽으로 다 포켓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제 약간 깔끔하게 요거 하나만 입고 다니시기 좋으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도 치마하고 입어주셔도 되지만 이런 것도 이거 베이지하고 이렇게 곤색하고 두 컬러예요. 예, 이런 식으로 예, 돼 있는 겁니다. 비침 없고 그래서 요거 되게 깔끔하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가볍게 입어주시기 좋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런 뭐 좀 가볍게 입고 싶으면 이렇게 청바지하고 이렇게 연출해서 입어주셔도 예쁩니다. 그래서 요런 거 마음에 드신 분들은 또 사이즈도 맞고 가볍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39,000원입니다. 네, 엄청 가볍습니다. 원단이. 네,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한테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 네. 이게 실켓 면티인데, 잘 보이시나요? 이거 66하고 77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얘는 뭐 원단이 너무 예쁘고 이런 패턴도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이런 패턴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원단이 예뻐서 여러분들 원단 시원하고 좋죠. 그래서 얘는 이제 두 말할 필요가 없이 보시면 그냥 바로 사가신 옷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여기까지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예, 또 여름 잘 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풍성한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끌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